자, 일 승 중입니다. 어, 많이도 안 바르고요. 한 보자. 이 승, 오 승, 오 승 정도만 해도, 아, 이거 백삼십 골드거든요. 다음에는 퀘스트 오 승만 해도 딱 좋겠는데. 네, 아무무님 고맙습니다. 어, 어떤 <laughs> 영상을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잘 보셨다고 하니까.
말퓨리온! 그 상대는 말퓨리온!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자연이 그대를 거부하리라.
퀘스트 왜 안 바꾸냐고요? 어, 드루이드니까요 지금. 음. 자, 다 빼고, 어, 예. 파수협동조합 정기 납입금 삼백 고맙습니다. 저 파수협동조합님이 예전에는 이제 아프리카에 계셨던 분이죠. 그 다음 팟에서 막 팥풍선이 천 개, 이천 개 막 이렇게 터지면 한 만 개쯤 터지면은 이제 별풍선 하나로 그 환전해 주시던, 그때만 해도 팥풍선 환율이 거의 짐바브웨 달러급이었거든요.
빛이 나를 보호해준다.
한 만 개는 터져야지 별풍선 하나였는데 요즘은 환율이, 예, 많이 올랐어요. 이래서 변동 환율, 예, 고정 환율제보다는 이제 변동 환율제 도입이, 예,
난 싸우리라.
자연을
시급한 이유죠. 아, 예, 디토스님 그러시면은, 어, 유튜브에 제가 업로드 해놓은, 해놓은 영상 중에서 그 무과금 유저를 위한 이제 덱을 몇 개 제가 소개해 놓은 게 있으니까요. 어, 크크님 고마워요. 잠깐만 내가 이번 판 좀 마무리하고 보여드릴게요. 음, 식빵월드 유튜브는 아시죠? 예. 뭐 하스스톤을 하는 사람이라면은 모를 수가 없는 바로 그, 예, 유튜브 식빵월드 유튜브에 오시면 재생 목록을 누르시고요. 재생 목록 중에서 뭐가 있냐면은 음, 초보를 위한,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디 갔나? 완전 초보를 위한 하스스톤 무과금 덱 소개가 있어요.
음,
예, 직업별로, 어, 과금을 하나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만들 수 있는 직업별 덱을 제가 소개해가지고 플레이한 영상이 있으니까 저거 한번 참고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조용히 해.
투기장이요. 투기장은 바로 투기장에 도전하시는 것보다는 방송을 좀 보시거나 아니면 이제 그래도 무과금 등급전이라도 좀 해보시고 좀 이제 게임에 조금 익숙해진 다음에 투기장을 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상대가 드루이드였죠. 어, 휘둘러치기를 고-, 어, 생각한다면 이거를 냈으면은 이게 어떨까 싶네요. 지금은 과감하게. 상대 어차피 카드도 많이 못 낸 상태고 이거 잡겠죠 아마. 이거 잡을 테니까 이거 둘로 잡으면서 발드 내고, 자, 벌목기가 나왔네요. 좀 까다로운 친구가 나왔는데 우리에게는 발드가 있으니까 괜찮아요. 이거 잡고 한 장 드로우를 본 다음에 마무리하고 발드를 냅니다.
싸우리라.
투기장을 하는 이유요? 음, 재밌으니까요. 등급전도 근데 재미는 있어요. 등급전을 제가 안 하는 이유는 약간 좀 다른데, 음, 그 제가 유튜브에다 업로드 해놨거든요. 한 이십 분 정도 <laughs> 분량인데 세 줄 요약하면은, 아, 등급전은 끝이 없어. <laughs> 투기장은 끝이 있잖아요.
음,
십이 승을 하던 삼 패를 하던 끝이 있는데 등급전은 끝이 없어요.
면 어떨까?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이 잘못 맛을 들이면, 어, 생활을, 어, 생활을, 정상적인 생활을 하기 힘들어질 것 같아서 이분 순서 실수할 수도 있죠. 예. 뭐 어차피 괜찮아. 내가 실수한 건 아니니까. 다행이네. 내가 실수하지 않아서. <laughs> 정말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에요. 제가 실수하지 않았어요. 판사님, 저는 웃지 않았습니다. 잠깐만, 이거 물기 있을까? 어, 이거 버리지 말고 지금이 물기 타이밍인 것 같은데, 잡고 잡고 물기랑 여기 이거, 이거 전리품 정도. 안 그럼 이거를 버리고 버리고 잡고 잡고 이거랑 이거 버리자.
과연 어떻게 할까?
아, 버리자 버리자. 예, 버리자. 드로우 보고요. 물기를 아껴놓는 게 나을 것 같아. 오, 나이스! 이런 무조건 버리는 거죠.
독사, 좋아.
이 지금 안 나가면 야수 버프 받고 나가기 힘들어. 아, 이런 무조건 버리는 거지. 아, 역시 드로우를 먼저 하는 게 왜 중요한지를 알 수 있는 그런 플레이였습니다. 오잉? 아이, 뭐 싸게 뺐어요.
엘룬께서 제 창을
아이, 뭐 싸게 뺐다고 생각해야지 뭐 어쩌겠어. 자, 크발디르 각이죠.
난 약탈이 좋다. 자연을 위하여.
그래서 만약에 이제 초보인데 등급전보다는 투기장에 흥미가 동하신다면은 그 바로 투기장을 들어가지 마시고 좀 공부를 하고 가시는 게 좋은데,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좀 괜찮은 영상을 소개해드리면 역시나 이제 뭐 하스스톤계의 레전드라고 할 수 있는 유튜브 식빵월드에서요.
음,
재생 목록으로 보시면 <laughs> 어, 초보를 위한 투기장 공략이라는 예, 재생 목록이 있습니다.
두 줄로 서세요.
그래서 초보를 위한 투기장 공략, 어떤 카드를 집어야 하나요? 투기장에서 이제 초보들이 가장 이제 쉽게 할 수 있는 성기사 그리고 마법사의 실전 공략편까지 많은 영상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연을 위하여.
얘는 집에 가는 애지. 영능 쓰면 집에 가는 애죠.
밀물이다.
어쩔 건데. 명치 쳐야지. 팔 데미지 아까워.
조상님들이 나를 지켜주시니
어, 오늘 크로마키 상태가 좀 약간, 조명의 상태가 약간 안 좋은가 봐요.
난 언젠가 기사가 될 거예요.
어, 자꾸 이제, 어, 색깔이 좀 이랬는데 지금은 좀 나아질래나? 자, 드로우 뭐 됐지? 이거 됐구나. 괜찮네요. 잡고, 잠깐만, 킬각 혹시 안 나오나? 혹시 킬각 나오는지만 한번 보죠. 여기에다가 잡고 공격력 얻는 애지. 영능이랑, 아니야, 잠깐, 잠깐, 잠깐. 영능 쓰고 이거 쓰면 얘 잡을 수 있지.
이러면 어떨까?
그러면 십, 십사, 십사에 십팔, 십팔에 사, 육, 칠, 이 코 남아. 십팔에 십구, 이십, 이십일. 킬각, 킬각, 킬각. 킬각 맞지? 킬각 맞아. 맞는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일단
음, 이러면 어떨까?
영능을 쓰고요. 맞는 것 같거든. 얘가 이 데미지가 되잖아. 그리고 물기를 써요.
시간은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
맞는 것 같은데 내가 잘못 계산했나? 일단 써봐.
이거 진짜 칼이에요?
야임까지 쓸 수 있어서.
이거 진짜 칼이에요?
십일, 십오, 이십.
자연을 위하여. 순 없어.
맞잖아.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요런 거 킬각은 그냥 경험에서 계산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일일이 계산하면은 시간이 모자라고요. 어, 전턴에 계산해 놓던가 아니면 경험을 많이 하시면 대충 보고 오잉 킬각 같은데? 라고 감이 와요. 사실 경험입니다. 경험.
제가 설명을 정확하게 못 해드렸는데 저도 머릿속으로 계산하느라고, 예, 설명을 정확하게는 못 해드렸어요.
말퓨리온! 그 상대는 말퓨리온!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아, 저 화면 귀퉁이에 있는 인형들이요, 카카오 인형이고요.
자연이 그대를 거부하리라.
상대 닉네임을 가려드리는 이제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머리숱이 늘었어요. 뭐 머리 스타일이 바뀌어서 그렇습니다. 집에 이제 회사 안 나가는 날은 굳이 이제 머리에다가 뭐 제품을 바를 이유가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자연을 위하여,
싸우리라.
더벅더벅 있고요. 출근하는 날은 이제 머리가 좀 이제 좀 이렇게 이렇게, 예, 올라가 있죠. 이마를 까야 되니까 아무래도. 어, 저는 전설은 한 번도 달아본 적이 없어요. 야, 이거 핸드가, 아이 진짜 핸드가
난 싸우리라.
한잔하지, 친구.
뭐 그래도 최악은 아니네요. 이 정도면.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물론 내리는 게 더 어려 보이고 잘생겨 보일 수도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회사 생활을 할 때는 저는 이제 고정관념일 수도 있는데 이마를 이제, 어, 보-, 이마를 보이는 그런 헤어스타일을 해야 된다라고, 예, 주입식 교육을 받아가지고 또 그게 좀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아요. 어? 저기다가? 왜? 정말 싫었나봐요. 종자가 정말 너무 싫었나봐요, 저분이. 어, 정말 미칠 듯이 종자가 싫어가지고 견딜 수가 없었나봐. 종자가 어그로 제대로 끌었네. 이러면 저도 그에 화답해드려야죠.
자연을 위하여. 도전을 받아주지.
저는 안녕 로봇이 싫었어요.
아마 전판에 어, 성기사를 만났는데 성기사가 종자를 내고 그 다음에 거기에다가 왕축 발라가지고 막, 어, 막 이렇게 유린했었나봐.
과연 어떻게 할?
한번 당했던 거지. 음. 그렇게 한번 당하면은 사람이 트라우마가 생겨가지고 종자를 보면은 막 나도 모르게 막 심장이 벌렁벌렁거리고 막 저거를 어떻게든 막 죽이고 싶고 그럴 수 있어.
어디를 공격할 것?
그럴 수 있어. 채팅창 비율이요. 뭐 시청자 숫자 비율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 팟에 이천 명, 아프리카에 어, 팔백 명, 그리고 트위치가 이백 명. <clears throat> 예, 시청자 비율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이러면 어떨까?
사실 시청자 비율에 비해서는 이제 아프리카 지분을 많이 드린 거니까 어, 너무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뭐 불만을 안 가지셨으면.
노스랜드로.
<laughs> 신이에프님 고마워요. 독사 좋아 하나 내야 돼요.
독사 좋아.
이걸로 뭐 할 수도 있는데 이런 이제 특수한 조건을 성립해야만 강해지는 캐릭터들은 그 조건이 성립되었을 때 웬만하면 내야 됩니다.
도전을 받아주지.
음. 화질은 트위치가 좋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지금 다음 팟이랑 아프리카는 천 케이로 송출을 하고 있는데 트위치는 이천 케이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제가 쓰는 엑스스플릿이라는 프로그램이 트위치 위주로 이제 어, 기반으로 어떻게 좀 설계된 프로그램이라서 예, 그런 부분들은 조금 이해해 주세요. 킬각이죠? 칠, 십일, 십이.
자연을 위하여.
대신에 이제 트위치가 화질은 좋은데 그 뭐지? 약간 delay는 조금 있어요. 어, delay가 어느 정도 있냐면은, 자, 테스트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대신에 이제 트위치가 화질은 좋은데 그 뭐지? 약간 delay는 조금 있어요. 어, delay가 어느 정도 있냐면은, 자, 테스트 해볼게요. 자, 이게 한 십 초 가까이 delay가 있어요. 어, 이제 아프리카랑 다음 팟은 삼 초 내지 사 초 정도 delay인데, 이제 트위치는 한 십 초 정도 delay 있다는 거. 그 정도만 제외하면은 화질도 좋고 뭐 다 좋아요. 예. 네, 비관론자님 어서 와요.
말퓨리온. 그 상대는 우석.
명예롭게 싸우리라.
성기사를 만났네요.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세상에 이걸로 삼승 중임. 이 대진운이 되니까. 이게 이 게임은요, 기본적으로 운빨 게임이어가지고 내가 덱이 좋으면은 상대도 덱이 좋아. 막 내가 실바나스 라그나로스 막 뽑았잖아요. 상대는 박사분 뽑아서 와요. 그래서 오히려 내가 덱이 조금 안 좋으면 이상하게 상대도 좀 이렇게 어 좀 약간 좀 약간 좀 축구로 치면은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뭐 이렇게 대진운이 짜여지는 느낌? 방금 판 같은 경우에는 거의 꽁승이었잖아요. 음, 음. 아까 왜 철퇴 내렸냐고요? 저기 뭐 불타는 성전 저기 뭐냐 영상을 틀어드렸더니 어, 모 도시와 관련된 이제 좀 부적절한 드립을 이렇게 채팅창에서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건 조금 예 사실은 고민했어요. 강퇴를 할까 책임을 드릴까 하다가 제가 자리를 비운 줄 알고 이제 그러셨으니까 예, 한 번 정도만 봐주자라는 느낌으로 어...
과연 어떻게 할까?
폭격수는 어차피 지금 안 내면 에이 됐어. 예. 나중에 내 필드가 쌓여있는 상태에서는 더 내기 좀 그렇거든요. 어떻게 보면 나는 지금 필드가 계속 나갈 수 있는 핸드니까. 오, 야. 야, 필드 빡센데? 상대 동전은 썼어요. 신성화 지능검 이번 턴에 못 나옵니다. 아, 병력 소집이 나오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병력 소집이 나오네. 야, 이분 이득충 진짜 와 너무하시네. 이득충 심하다 심해. 치고 영능을 돌리면 어, 좀 눈꼴시긴 한데 한번 접었다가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한번 접었다가 독사 내고 달리면 명치를 쳐버릴까?
명치 칠게요. 상대가 어차피 뭐 신성화를 쓰든 뭘 쓰든 어차피 신병 한 마리는 나한테 박아야 돼. 내가 굳이 박지 않아도 상대가 박아야 돼요. 왕축을 걸어도 어차피 <laughs> 신병이 세 마리나 있어가지고 내가 아유 야 이거는 빡세다.
살아서든 죽어서든 우리와 함께해라.
이거는 빡세다. 이거는 예 이거는 좀 세다. 어, 두 장으로 카바 쳤어요. 저였으면 네 장 드로우 했을 텐데 어, 이분 그래도 에, 그래도 아주 아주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예. 두 장으로 잘 카바 쳤습니다. 이거 내려고 내가 이 짓거리를 했는데. 자, 사 뎀, 오 뎀, 오 뎀. 어, 손에서 뭐 다른 거 안 나오면 정리하기 힘듭니다. 저거 엎드려 있, 엎드려거나 뭐 엎드려거나 안가품이거나 경쟁심일 수도 있겠네요. 일단 엎드려 확인해 본 다음에 엎드려 아니고 안가품 아니면 경쟁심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지금 제 명치 체력이 별로 없긴 한데 물기로 힐을 할 수 있으니까 저기 어, 트위치에서 저기 뭐냐 어, 이상한 링크 띄우시는 분들은 제가 그냥 강퇴할게요. 어, 힐해 주시네? 안가품? 안가품이 아니네? 그럼 경쟁심일 거예요. 엎드려 안가품 둘 다 아니죠. 경쟁심입니다. 이, 사, 육, 팔. 경쟁심 들어오면 팔 데미지죠. 이거를 쓰고 싶은데 그러면은 세 마리한테 이게 털리고 나머지 한 마리가 남아서 이거를 쓰는데, 아 있어봐, 생각 좀 하게.
반갑네. 음.
자, 영능으로 잡으면은 경쟁심이 세 마리가 털리는데 그래도 이걸 쓰는 게 낫겠다, 그죠?
훌륭하고 모두를 공격할
참회면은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내가 어, 수싸움에서 심리전에 걸리는 거니까 그것까지 고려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저기 트위치에서 링크를 아예 못 걸게 하는 그런 옵션이 있다고 제가 들었던 것 같은데 그건 좀 공부를 해봐야겠어요. 경쟁심이 아니야?
이거 정말 화끈하군요.
눈눈이네? 와, 그럼 참회일 수도 있었다는 소리죠. <laughs> 아, 나 참회였으면은 장난 아니었겠네요. 일단 눈눈, 하나는 눈눈이에요.
칼을 다오.
하나는 눈눈이고 지금 걸린 거는 또 뭘까? 하나씩 확인합시다. 일단 엎드려부터 확인하고요. 네, 엎드려. 영능으로 확인해 볼 걸 그랬나? 딜 낭비가 좀 되네 이러면.
어차피 눈눈이면 내가 이걸로 명치를 치기는 그러니까 저한테는 휘둘러 치기가 없거든요.
자연을 위하여.
음, 기다려봐. 천천히 할게. 요거는 잡아야 돼요. 눈눈은 이걸로 빼면 안 되고 나중에 내 영능으로 빼면 돼요. 그리고 이거 말고 어, 체력 많은 놈을 낼게요. 왜냐면은 요걸로 재활용한다는 걸 생각하면은 체력 많은 놈을 지금 내놓는 게 재활용할 때 좀 더 기분 좋을 것 같아요. 다음 턴에 팔 코스트니까 어, 설인을 재활용하면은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평등. 어, 평등은 좀, 음, 이 상황에서는 좀 아프네요. 그나마 물기를 하나, 어, 야, 이분, 이분 영능 못 써요. 멀록기사 던지셨습니다. 어, 괜찮아요. 이러면 영능 못 써요. 엎드려만 안 걸리면 됩니다 지금. 아! 와! 와, 여기서 도발이.
반갑네.
아이씨, 잠깐만. 어, 어, 야. 여기에 침묵을 쓰면 얘가 이, 삼이 돼요. 스탯이 돌아옵니다. 돌아오니까 쓰지 말고 더 여기에 쓰면은 얘는 얘랑 바뀌잖아. 그냥 여기에 쓸게요.
네 마법은 소용없다.
여기에 쓰고 쓰고 물기로 잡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 쓰면 얘랑 얘랑 바뀐다니까. 어.
반갑네. 자연을 위하여.
멀록을 잡는 게 무조건 나아요. 멀록한테 침묵을 써봐야 어차피 얘는 내가 영능으로 잡을 건데 멀록이랑 얘랑 일 대일 교환 당하잖아요.
훌륭한.
예. 이거는 일 대일 교환이 아니니까.
마나 맛이 난다.
음, 똑같은 얘기를 여러 번 설명드렸는데 이해하셨죠? 예. 이 정도 설명드렸으니 이해를 하시겠지? 야, 이거에 킬각 따인다. 이거 침묵 넣으면 육육이죠. 근데 침묵 넣으면 내가 하수인이 너무 구려, 구려지는데 침묵을 안 넣고는 내가 이거를 정리할 수가 없어요. 십 데미지는 무조건 맞아야 돼. 무조건 십 데미지를 맞아야 되고 이 한 장이 뭐냐에 따라서 마법이면은 내가 킬, 킬 따이고 무기어도 킬 따이고 너무나 킬을 따일 수 있는 경우의
음, 이러면 어떨까?
죽어라, 마법사.
수가 많아서 사실은 침묵을 넣어도 그렇게 미래가 밝지는 않아요.
자네
근데 지금은 그거라도 하는 수밖에 없어요.
네 마법은 소용없다.
나중에 눈눈으로 내가 데미지 맞는 것도 고려해야 돼요. 하필 이게 전환 스위치예요. 이게 얼리는 거였으면은 내가 이번 턴에 이렇게 안 하고 그냥 크발디르 약탈자 이거 내고 얼리거나 뭐 어디에 도발을 걸거나 했으면 딱 좋았는데, 야, 이게 전환 스위치네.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다.
어, 이거 이거 봐봐요. 삼 데미지 된단 말이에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전투마가 준비됐다.
자, 상대도 카드를 다 썼는데, 아, 내가 이번 턴에 어, 버틸 수 있을래나? 버티기 힘들어 보이죠. 일단 카드 세 장을 뽑아봐요. 우리 그거 있거든. 저기 뭐냐, 돌진 카드. 그리고 아닌 살아있는 뿔이라던가. 도발 하나 뽑았네요. 도발로 지금 버틸 수가 없고요.
반갑네.
이거, 이거 대박 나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이거 대박 나야 돼요. 이거 잡고 이거 잡은 다음에 이쪽으로 다 맞춰야 돼.
한 잔 더? 한 잔 더?
딜을 분산시키지 말고 각격수가 저거 하, 비밀 남은 거 뭘까? 비밀 남은 거 뭘까? 하나 둘, 아니 이쪽, 이쪽은 안 돼. 이쪽은 안 된다니까. 안 돼.
훌륭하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죽여라.
훌륭하군.
아, 도발했으면 살았다고요? 진짜? 네, 그것까진 생각 안 해봤는데, 어, 네, 한번 녹화 파일 한번 돌려서 봅시다. 아, 아, 웃겼네요. 자, 일단 녹화 끊고요.